실천으로 바로 이어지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금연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바로 이 말씀드리고 싶은데요. 정말 확실한 금연의 길입니다. 아는 척 매뉴얼, 오늘은 금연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. 저는 2008년부터 담배를 안 피기 시작했으니까 지금 올해 햇수로 11년째 담배를 안 피고 있는 건데요. 역순으로 계산을 했을 때 제가 14년을 담배를 폈더라고요. 14년을 핀 담배를 어떻게 11년 동안 지금 안 피고 버틸 수 있을까? 그 노하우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14년 동안 핀 담배를 11년 동안 안 피게 된 노하우, 저는 2+1으로 설명을 해드리겠는데요. 말씀드린 순서는 보통 마트에서도 2+1일 때 1 플러스 메인 제품 말고 플러스 1으로 붙는 거는 상대적으로 좀 약한 것들이잖아요. 플러스 1을 먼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플러스 1은 마음가짐입니다. 마음가짐 뭔 또 헛소리냐라고 하실지 모르겠지만 담배를 저는 끊었다라고 표현하지 않고 안 핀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. 무슨 말장난이냐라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 끊었다라고 하는 것은 뭔가 외부에 의해 가지고 약간 강제적인 느낌을 좀 준다면, 안 핀다라고 하면 나의 의지로 내가 피기 싫어서 안 피는 거다. 내가 나에게 강제하는 것 뿐인 거죠. 그러니까 나의 의지가 좀 더 강하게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실질적인 영향력은 더 크다고 저는 느껴집니다. 왜 사람들의 심리가 그런 게 있지 않습니까? 아무리 옳고 좋은 거라도 남이 시키면 왠지 하기 싫어지는, 근데 내가 하고 싶어하는 건 하잖아요. 그거와 비슷한 담배 끊는 아주 간단하면서도 확실한 두 가지 방법 설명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는 계기가 중요합니다. 우리 남중 남고 나왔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. 군대에서도 마찬가지겠지만 금연교실이라고 해가지고 강당에 모아놓고 VCR 틀어주고 그렇게 하잖아요. 담배 위험성 이야기를 하고, 우리 다 알아요. 솔직히 폐암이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, 그러면서 남고들 그런 경우도 있죠. 보고 난 뒤에 내려와서 화장실 가서 담배 피우면서 아, 담배 끊어야 되나 이런 이야기를. 그러니까 만드신 분과 교육하시는 분은 상당히 열심히 설명을 하고 교육하시겠지만 실질적으로 그 위험하다는 거 알면서도 안 되잖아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정말 단순한 계기로 해가지고 아, 이제 담배 그냥 좀 안 피워볼까? 줄여볼까? 그런 계기가 있었는데, 그런 이제 뭐 위험한 뭐 무서운 그런 사진들이 아니라 학교 선배의 한 행동에 의해서 저는 담배를 이제 좀 멀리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, 엄밀히 말하면 담배 꽁초 때문인데요. 제가 대학 다닐 때 신학과 형들하고 술을 좀 자주 마신 편이었는데, 졸업하고 일을 하면서 다시 그 선배들과 같이 이제 술을 먹은 거죠. 술을 먹고, 그것도 벌써 15년 된 것 같네요. 술을 먹고 담배를 피고 제가 무심결에 담배꽁초를 바닥에 버렸습니다. 나쁜 짓이죠. 경범죄죠. 근데 제가 담배꽁초 버리자마자 저보다 5년이나 위인 선배가 담배꽁초를 주우면서 이렇게 함부로 버리면 안 되지 라고 정말 조용히 나긋하게 말씀을 하셨거든요. 그 형도 대학교 전공은 신학과였고 지금 목사님이신데, 저는 기독교 신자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때 그 형이 보여줬던 그 모습이 저한테 너무나 크게 다가왔습니다. 정말 아무것도 아닌 건데 그저 어떻게 담배 위험성이고 뭐고 다 이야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저한테는 와닿지 않았던 게, 제가 버린 담배꽁초를 바로 옆에서 친한 형이 줍고 이러면 안 되지라고 했을 때, 야, 내가 담배 피면서 다른 사람한테 피해를 주고 있었구나라는 것을 새삼 그때 깨달았던 거죠. 담배 피면서 연기 내뿜으면서 피해줬던 그런 것들도 막 수도 없이 많았겠지만, 그 조그만 담배꽁초 하나를 계기로 해서 저는 야, 이거 담배가 정말 뭔가 안 좋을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된 거죠. 이런 계기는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다는 겁니다. 정말 말도 안 되는 계기가 될 수도 있지만 그런 계기가 있기 때문에 저는 그때부터 왠지 모르게 담배를 조금씩 멀리하기 시작한 거예요. 이제 어떤 계기가 생기셨다면 그 다음에 실전에 옮기셔야 되는데요. 실천으로 바로 이어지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습관 바꾸기입니다. 저는 금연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바로 이 습관 바꾸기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요. 습관 바꾸기, 처음부터 모든 걸 다 바꾸려고 하면 너무 어려워요. 제가 했던 방법은 아침 담배를 안 피는 것부터 시작했습니다. 아침 방송에서 아침 담배가 조금 더 해롭다더라 라는 말 보고 그냥 그래? 그런가 보다. 그럼 아침에만 피지 말지 뭐 딱 그렇게 시작을 한 거예요, 저는. 처음에는 약간 힘들긴 했지만 하루 종일 안 피는 것도 아니고, 에이, 조금만 참았다 점심 먹고 피지 뭐.
그런 약간 심리적인 보루라고 해야 되나? 뭔가 이제 여기가 벼랑 끝이 아니라 약간 마지노가 있다는 그 희망 때문에 저는 아침에 안 필 수 있더라고요. 근데 그게 어떤 영향을 주었냐 하면, 아침에만 안 폈다고 생각을 했는데 어느 순간 그렇게 뭐 반년 지나고 1년 지나고 그리고 지나니까 어느 순간에 담배가 생각나서 피는데 생각해보니까 제가 2주일 전에 샀던 담배였던 거죠. 나도 모르는 사이에 하루에 한 갑 피던 사람이 2주일 동안 한 갑도 안 폈던 거예요. 우리 거의 가득 있었으니까 어떻게 보면 2주일 중에서 최소한 10일 이상은 하루에 한 대도 안 폈던 거죠. 저도 모르게 담배를 안 피는 그 방법, 노하우가 저 스스로 체화되었다 해야 되나? 제가 몸에 익히고 있었던 거죠. 아침 담배를 안 피기 시작하는 것부터 시작을 하는 것. 그게 정말 확실한 금연의 길입니다. 제가 말씀드리는 걸 듣고 금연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겠다, 아니면 담배 줄이는데 조금 도움이 되겠다 싶으시면 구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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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